우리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을 함께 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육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 제가 짝수절을 읽고 우리 홀수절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예, 어, 원래 저번 주와 이번 주에 이어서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려고 하다가 어, 중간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좀 생각이 바뀐 부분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연구를 하고 어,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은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가 아닌 다른 말씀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많은 경우에 있어서 누구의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하셨냐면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또 누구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나타내기를 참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 대표적으로 말씀을 읽어보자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 이삭 그리고 아브라함, 야곱 이 세 명이 같이 나온 이 구절들을 찾아보니까 서른세 번 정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서른세 번 정도. 이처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성경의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그리고 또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대표 상징으로서 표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하나님 딱 하면 아브라함은 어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딱 생각이 떠오릅니까? 어떤 사람이요? 아, 믿음의 조상. 그죠? 왜 믿음의 조상이 됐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만 말씀만 믿고 딱 나아가고, 또 누구까지 드렸어요? 자신의 아들까지 드리는, 어, 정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는 아브라함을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야곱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야곱? 야곱? 하나님과 뭘 했어요? 어, 하나님과 씨름을 해가지고 승리했다. 아, 그 끈질긴 믿음의 소유자 라고 해서 야곱 딱 하면 야곱의 인, 그 일생이 딱 떠오르잖아요, 그죠? 임팩트 강하게 이렇게 딱 야곱은 어, 옛날에 그 굉장히 임팩트가 강하잖아요. 팥죽으로 장자권을 사고, 그죠? 어, 아버지 속이려고 양털로 이렇게 막 위장해서 가고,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사건들 통해서 임팩트가 아주 강한 어, 사람으로서 우리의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믿음을 대표한다 했을 때 야곱은 아, 이런 믿음을 가진 아주 멋진 하나님의 백성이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세 번째 같이 등장한 이삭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삭. 이삭의 하나님. 순종의 하나님. 순종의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딱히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임팩트가 <laughs> 별로 없어요. 그죠? 딱히 기억나지 않아요. 오히려 오늘 읽은 사건도 아브라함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더욱더 많이 생각하지 뭐 그렇게 딱히 깊이 기억에 남는 게 없습니다. 그냥 야, 야곱의 아버지로 등장하고, 또 자녀들도 막 그 크게 이렇게 임팩트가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많은 사건들이 있진 않은지 몰라도 그 결혼 이야기 빼고는 크게 기억나는 게 없어요. 이삭이 결혼하는 그 이야기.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면 뭔가 이렇게 생각이 잘 떠오르는데 이삭의 하나님 하니까 뭔가 떠오르게 했던 임팩트가 확 강했던 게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자신을 소개하실 때 꼭 이삭을 건너뛰지 않으시고 이삭을 포함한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표현을 하실까? 과연 이삭이 우리에게 주는 믿음의 교훈과 우리가 배워야 할 이삭의 믿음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렇게 강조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그 배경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알려준 한 산 거기 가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야, 너 정말 아끼는 독생자 이삭 있잖아. 걔 데리고 가서 저기 모리아산 가서 제물로 좀 드려야 될 것 같아. 그게 내 명령이다. 우리가 그 많이 읽어봤고 또 느꼈던 것처럼 이 아브라함의 심정을 우리가 잘 이해하죠. 그 찢어지는 그 심정을. 근데 또 역으로 생각해서 전 이삭의 심정을 통하여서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날 아빠 아브라함이 아들인 저에게 야, 오늘 하나님께서 저기 모리아산 가서 제물 제단 쌓으라고 하신다. 가자. 빨리 채비해라. 그래서 아버지가 종종 유랑하시던 때를 기억하면서 그곳에 제단을 쌓았던 것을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 거기 가서 예배드리기도 하였기 때문에 오, 오늘 아버지 따라서 또 어딘가 가는구나. 또 밖에 오랜만에 콧바람 좀 쐬겠구나 어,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준비하면서 어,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빠르게 채비를 하고 그곳을 따라 나섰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보통 때보다는 약간 아버지의 얼굴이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얼굴이 좋지 않은 가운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뭔가 그래도 중요한 이야기를 나한테 하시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이상하게 뭔 없었어요? 네, 양이 없는 거예요. 같이 제물을 바칠 제물이 없었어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아버지가 약간 기분도 안 좋아 보이니까 더욱더 애교를 약간 섞었겠죠? 아빠, 오늘은 양, 양, 양이 없네? 물론 그, 그 아버지의 심정 진짜 찢어졌겠죠? 아니야, 하나님이 다 준비해 주실 거야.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아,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셨구나. 철석같이 믿고 산을 오르게 됩니다. 평소와는 다르게 같이 왔던 종들은 밑에 있으라고 하고 자기 둘만 올라가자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나무를 메고 준비할 것을 준비해서 올라갑니다. 그러고 나서 올라가서 여기에서 제단을 쌓자. 제단을 열심히 또 돌 날라서 쌓아요. 그러고 나서 갑자기 아버지가 뭐라고요? 잠깐 여기 누워야 될 것 같아.
하나님께서 너를 제물로 바쳐야 된대. 여러분, 이삭 입장에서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 많이 읽어보다가 이삭 입장에서 읽어보니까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갑자기 나를 제물로 드린다니. 그것도 내가 나무를 메고 왔는데, 내가 돌제단을 쌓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라오라고 하더니 하나님께서 제물로 드려야 된대. 어제까지는 그렇게 아껴주던 아빠인데 나를 지금 죽여야겠다. 그리고 이삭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어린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의 그 연도를 따져보게 되면 열여섯 살 정도에서 스무 살 사이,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석을 보게 되면 스무 살이라고 나와 있듯이 굉장히 정정한 젊은이였어요. 힘도 점점 세지고 있는, 그리고 아버지는 몇 세예요? 반대로 백 세가 훨씬 넘은, 백 세 애들이 태-, 애기가 태어났으니까 백 세가 훨씬 넘은 백이십 살 막 넘은 할아버지였어요. 그래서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위에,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놨다라는 표현을 잠깐 이렇게 짧게 설명하고 있지만, 부조의 선지자에 보게 되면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이삭은 그렇게 하기로 선택하였더라면 자신의 운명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며 그 격렬했던 삼 일간의 투쟁에 지쳐서 비탄에 빠진 노인은 혈기왕성한 청년의 뜻을 꺾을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삭은 유년 시절 때부터 즉시 신뢰하고 순종하도록 훈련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목적이 자신에게 알려졌을 때 그는 자원해서 순종하였다. 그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나누어 가진 사람이었으므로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도록 부르심 받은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였다. 그는 아버지의 슬픔을 덜어드리려고 애쓰며 그의 활기 없는 손을 북돋아 자신의, 자신을 제단에 붙들어 매는 줄을 매게 하였다. 아버지가 아들을 이렇게 묶을 때 아버지의 힘에는 힘이 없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지금 아들을 죽인다고 묶고 있는데, 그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인다고 묶고 있는데 그 손에 뭐 힘이 있고 무슨 정신이 있겠어요? 그런데 이삭이 아버지의 활기 없는 손을 북돋아 자신을 제단에 붙들어 매는 줄을 스스로 맸다.
이삭의 이 모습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스스로 뭐요? 스스로 묶이는 모습입니다. 스스로 뭐 하는 거예요? 결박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무엇인가 묶이고 자유를 이렇게 박탈당하는 사람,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수갑에 채워지고 줄이 온몸으로 꽁꽁 묶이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내가 좋아하는 부모님이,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이라 할지라도 잔소리도 듣기 싫은데 그렇게 내 자유를 모두 결박당하는 그런 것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결박 그리고 묶인다 이런 언어들은 죄수들에게나 어울리는 것이죠. 도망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더 이상 죄를 짓지, 짓지 않기 위하여서 묶는다, 이런 것이 바로 어울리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모리아산에서 이삭은 아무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아무 잘못한 일이 없는데 결박되었습니다. 아버지를 따라 제사 드리러 왔다가 번제 때 필요한 양은 하나님이 준비할 것이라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산 꼭대기까지 따라왔다가 이삭은 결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묶인 것은 이삭 스스로 한 것이었어요. 만약 이삭이 거절하고 저항했더라면 아브라함은 결코 이삭을 묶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쉽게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있었어요. 아버지도 연세가 드시더니 드디어 노망이 나셨구나. 자신의 목숨과 의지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뿌리쳐 버릴 수 있었습니다. 이삭은 스스로 결박되지 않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이삭은 결박되기로, 스스로 묶여 있기로 선택하였고, 그로 인하여서 그의 이름은 아브라함과 더불어서 야곱과 더불어서 믿음의 조상으로서 또 믿음을 대표하는 백성의 이름으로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그 자리에서 도망쳤다면 아브라함의 그런 위대한 믿음의 모습 또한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 또한 완수되지 못했을 것이죠.
이삭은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제물로 드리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였고 자신의 뜻을 또 자신의 의지를 스스로 묶어버렸습니다. 스무 살의 젊은이, 그는 쉽게 저항할 수 있었지만 그 대신 그의 아버지의 손을 격려하여서 아버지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이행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누구의 표상이 돼요? 예수님의 표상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계시면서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스스로의 의지를 하나님의 뜻에 묶는 그런 믿음을 똑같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하셨던 인류에 대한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님, 예수님이 하셨던 그리고 이삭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요즘 시대 모든 사람마다 자유를 외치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라고 믿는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결박되는 믿음, 또 묶여있는 신앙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 내키는 대로 해. 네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느낌이 오면 하고 느낌이 없으면 안 해도 괜찮다. 너가 마음에 감동이 있으면 그대로 하고 너가 그것을 감동을 받지 못하면 별로 지키지 않아도 돼. 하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삭처럼 스스로를 하나님의 뜻에 결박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스스로를 묶어놓는 믿음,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에 묶어놓는 결박되는 믿음, 하나님의 교회에서 연결, 하나님의 교회에 연결돼서 분리되지 않는 믿음, 그런 믿음을 오늘날 우리에게 찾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결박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에 나의 손을 내어 드리는 것, 그것이 이삭이 보여준 우리에게 믿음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하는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매일 우리의 손을 그리고 우리의 발을 하나님께 내밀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를 결박할 수 있도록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결박해야 하는 줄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끊어질 수 없는 말씀으로 묶어야 합니다. 우리의 의지, 나의 힘으로 묶는다면 어느 순간 나의 의지가 바뀌고 내 생각이 바뀐다면 그 줄은 쉽게 풀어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묶어야 하는 말씀의 끈을 통하여서, 말씀의 줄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우리를 묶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억지로 결박할 힘도 마음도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를 억지로 결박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강제로 진리에 묶어놓지 않으십니다. 억지로 십자가 곁에 묶어놓지 않으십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행할 수 있는가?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두 손을 주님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의 뜻에 나를 묶어달라고 스스로 우리가 우리의 손과 발을 내밀어 드릴 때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결박이 오래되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두꺼워질수록 절대 끊어지지 않는 믿음의 줄로 우리가 결박되어졌을 때 나중에 모든 것이 흔들리고 바람이 크게 불었을 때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는 믿음의 신앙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삭의 믿음을 통하여서 저는 짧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를 강요하지 않으시고 강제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지만 결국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결박되는 믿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더욱더 진하고 굵어지는 믿음의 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께 결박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의 시간.